방명록에 오늘 이 이야기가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오늘 또 깊이 있는 수준의 평론이 나갑니다, 여러분. 요 얘기는 어디 가서 들을 수 없는 얘기니까 지금부터 귀 쫑긋 세우시고 예, 한번 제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자, 오늘 방명록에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에 참배를 하고 방명록에 글을 남겼습니다. 자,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으로 함께 사는 세상을 꼭 만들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문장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평이하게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문장으로 한 문장으로 자신의 소회 노무현 대통령에게 보고를 드리는 거죠. 예, 당대표가 연임이 되고 노무현 대통령의 본인의 앞으로 당대표로서 어떤 역할을 해나갈지 보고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김대중이 창업을 하고 노무현이 민주주의, 당원민주주의의 꽃을 활짝 피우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이 바톤을 이어야 되는데 문재인은 엄밀히 얘기하면 김대중 노무현의 적자로 볼 수 없는 거 아니냐. 노무현의 친구니까 적자가 아니라 친구다. 그래서 위탁 경영을 한 거다. 그리고 노무현의 적자는 이재명이다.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예, 그거 제가 그 짤로도 만들어 놨으니까요. 예, 이재명은 김대중과 노무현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을 한번 쭉 보시면은 이걸 오늘 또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걸 입증하는 겁니다. 즉 김대중과 노무현과 이재명의 정치적 DNA가 일치한다는 거예요. 저는 문재인은 노무현과 김대중과는 정치적 DNA가 일치하진 않는다. 그래서 한 집안으로 보기 어렵다. 위탁 경영이다. 노무현 대통령이 비극적으로 갑작스럽게 서거를 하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친구가 후계자가 나오기 전까지 친구가 위탁 경영을 했는데 우리가 어쨌건 정권 교체에 성공을 하고 집권을 했는데 기대했던 결과가 안 나온 거지. 그거는 정치적 DNA의 결이 다르다는 겁니다. 자, 함께 사는 세상이라는 이 메시지가 왜 중요하냐면요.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 철학은 정치 철학이에요. 철학적 메시지는 함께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단어로 함축이 됩니다. 이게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 철학이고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한생 고군분투를 하다가 안타깝게 희생되는 거예요. 되신 거예요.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의 슬로건은 뭐였습니까? 사람이 먼저다예요. 그죠? 이거는 사람 사는 세상과의 변주예요. 노무현 대통령의 사람 사는 세상은 이런 문제가 있어. 그럼 사람 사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이거예요. 그럼 지금은 동물 사는 세상인가? 물론 지금도 동물 농장도 있고 동물떼들이 많긴 많아요. 사람이 아닌 존재들이 많이 있긴 있어. 그러면 사람 사는 세상이라고 했는데 사람 사는 세상은 도대체 어떤 세상인가라는 의문점이 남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무현의 정치 철학, 사람 사는 세상은 미완인 상태로 남겨져 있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그래 사람 사는 좋은 말이에요. 그죠? 아, 사람이 좀 사람 대접받고 인간같이 살고 뭐 이런 세상이 사람다운 세상, 사람 사는 세상인데 자, 그런 세상, 그런 나라는 어떤 형태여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밝힌 바가 없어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사람이 먼저다. 그거는 노무현의 사람 사는 세상을 변주한 거예요. 이걸 완성한 게 아니야. 계승해서 완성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노무현, 그러니까 우리가 이른바 상식과 원칙이 지배하는 사회. 그래서 사람 사는 세상을 노무현 대통령이 막연하게나마 제시를 했던 건 이거예요. 상식적인 사회라는 거야. 그럼 또 상식이 뭐냐라는 또 의문점이 남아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적 이상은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셨어.
그럼 이 정치적 유산을 계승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노무현이 던진 화두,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화두를 완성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국민들에게 제시해서 그걸 현실로 만들어 나갈 책임이 있는 거야, 후계자는. 그런데 문재인은 이걸 완성한 게 아니라 그대로 변주를 해서 똑같은 말을 해가지고 노무현을 지지했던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어서 대통령이 됐어요. 지금 무슨 얘기냐? 노무현 시대로부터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은 사람 사는 세상을 꿈꿨지만 그걸 결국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본인 스스로도 사람 사는 세상이 구체적으로 뭔지에 대한 청사진이 없었어요. 그래서 5년 동안 집권을 했지만은 실패로 막을 내린 거지. 근데 문재인은 문재인이 노무현의 후계자라면 그 청사진을 완성했어야 되는데 청사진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노무현의 슬로건만 가지고 빈 구호만 가지고 정치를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5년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위탁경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노무현이라는 간판은 그대로 이용해서 가게를 낸 것뿐이지 이 가게를 발전시키지는 못했다라는 거야, 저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라 내가 벌써 너무 앞서가네. 이재명 대표가 드디어 자, 노무현이 제시한 사람 사는 세상의 형태를 발전시켜서 새로운 구체적인 철학을 제시를 했다는 거예요. 사람 사는 세상이란 뭐냐? 라는 노무현의 질문에 자, 이재명이 답을 했습니다. 그건 뭐냐? 함께 사는 세상이다. 그 사실 이거는 이재명 대표가 그동안 계속 강조를 해본 얘기죠. 예컨대 여기 지금 이제 잘 쓰셨는데 대동세상. 대동. 크게 하나가 되는 거잖아. 이게 현대 정치적 언어로 표현을 하면은 평등주의예요. 이재명의 정치 철학은 평등주의다. 우리 만민이 평등하게 공정하게 공존하고 공영할 수 있는 그런 사회로 가자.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모델로 제시된 것이 기본사회죠. 기본사회라는 국가 모델을 먼저 제시한 거예요. 근데 이를 뒷받침할 만한, 왜 기본사회가 필요한가? 왜 우리는 기본사회로 나가야 되는가? 이 철학적 뿌리가 무엇인가? 라는 거는 그동안 이재명 대표가 제시한 바가 없어요. 그럼 기본사회의 철학적 뿌리가 뭐냐? 함께 사는 세상이다. 그리고 이거는 노무현의 사람 사는 세상의 연장선에 있는 것이다. 드디어 이제 이재명의 정치 철학이 슬로건으로서 구호로 정리가 된 거예요. 상당히 역사적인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즉, 제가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이재명이 변방사또에서 탁월한 행정가에서 그다음 민주당의 당대표에서 대선 후보에서 민주당의 당대표로 성장을 해왔는데 그동안은 행정가와 정치인이었다는 거야. 대권 경쟁을 하고 당권 경쟁을 하고 금배지 경쟁을 하는 그냥 정치인이었어. 정치인. 정치인이라는 개념을 제가 좀 좁게 쓰면은 정치인은 정치라는 행위를 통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 그게 정치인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철학도 없어. 청사진도 없어요. 그냥 선거에 이겨가지고 4년 동안 금배지 달고 어깨에 힘주고 돌아다니면 되는 거야. 그게 내가 민주당이건 국민의힘이건 어느 당이건 조국혁신당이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치 자영업자들인 거죠. 이들에게 무슨 철학이 필요합니까? 선거만 이기면 되는 거예요. 선거만 이기면 되니까 어떤 짓을 하느냐. 그냥 이 방송 저 방송 나가가지고 그때그때 듣기 좋은 말만 하고 다녀요. 정치적 앵벌이라고 봅니다. 조국 대표 정치 철학이 있어요? 본인이 정당을 만들고 그 정당의 대표가 되고 그리고 대권을 꿈꾼다면 정치 철학이 있어야 되는. 조국은 왜 정치를 하는 거예요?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어요? 조국 대표? 김동연 지사 왜 대통령이 되려고 그래요?
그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아, 정청래, 아니 정치하는 이유가 뭐예요? 본인이. 이게 없다는 거야. 철학이 없어. 철학의 빈곤이 한마디로 칼 막스가 얘기했듯이, 뭐 칼 막스의 아주 유명한 저서죠. 철학의 빈곤이라. 철학이 없어. 철학이 없는 상태에서 정치하는 사람들이 바로 정치 자영업자입니다. 정청래 의원한테 당장 물어봐요. 아니 민주당 정청래 의원은 제 예고, 민주당 의원한테 당신 정치 왜 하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명쾌하게 답을 할 수 있는 사람. 한마디로 이재명처럼 압축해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이재명 대표는 이렇게 답을 한 거예요. 자, 나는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겠다. 그게 억강부약의 대동세상이고, 억강부양의 대동세상은 기본사회를 통해서 만들어진다. 기본사회는 뭐냐? 기본소득이 보장되고, 기본교육, 기본금융, 기본주택. 그래서 최소한의 어느 누구나 어떤 인간이건 최소한의 인간적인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사회. 쫙 완성되죠, 여러분. 아, 나 천재인가 봐. <laughs> 정치 철학. 이제 이걸 제가 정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정치 철학. 그 다음 정치 사상이 등장을 해요. 아, 그죠? 이재명의 정치 철학은 드디어 나온 거예요. 함께 사는 세상이라는 게 이재명의 정치 철학입니다. 정치 사상은 뭐냐? 이걸 실현하기 위한 방향성이에요. 그걸 뭐라고 표현했느냐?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으로. 내가 대통령이 돼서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가 아니에요. 이재명이 보는 건. 자, 어떻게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 거냐? 아, 좋은 말이다 그래. 기본 사회도 좋고 기본 소득도 좋고 다 좋은데 이 좋은 사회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내가 대통령이 되면 될 것이다. 아닌 말씀입니다. 왜? 개헌을 하지 않는 한 이재명의 임기는 5년이에요. 5년 동안 대한민국을 함께 사는 세상으로 바꿀 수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개헌을 해서 이재명이 영구 집권을 한다고 해도 이재명 대표 80, 한 20년 정도 집권할 수 있어요. 여러분, 20년 동안 대한민국을 함께 사는 세상으로 만들 수 있다고요? 못 만듭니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렇게 개혁이 쉽지 않아요. 우리가 지난 5년 동안 아무런 개혁의 성과도 못 낸 이유가 이거예요. 쉽지가 않습니다. 기득권 세력들의 저항이 얼마나 집요하고 악랄한지 우리가 피부로 경험하고 있잖아. 5년 집권해서 세상을 바꾼다고? 20년 집권해서 세상을 바꾼다고요? 함께 사는 세상은 아주 먼 장래에 우리가 이루어야 될 꿈이에요. 노무현과 함께 이루려고 하다 실패했고 이제 이재명과 함께 이뤄 나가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할 일은 뭐냐면 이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가는 작은 징검다리 하나를 놓는 거예요. 이게 이재명이 할 수 있는 역할입니다. 그러면 함께 사는 세상 누가 만들 거냐? 자, 여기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잖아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으로 만드는 겁니다. 대통령은 임기가 있어요. 국회의원도 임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뭐 누차 말씀드리는 얘기지만 국민은 임기가 없어요. 우리도 늙으면 죽잖아? 우리가 죽는다고 해서 국민이 없어집니까? 우리 자식, 우리 손자, 대를 이어서 세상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 시민들이 끊임없이 깨어있고 끊임없이 조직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윤석열과 같은 자, 이명박과 같은 자, 박근혜와 같은 자들이 집권할 수 없도록 막는 방파제의 역할을 우리 시민들이 하고 제2, 제3, 제4의 이재명을 끊임없이 발굴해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재명 한 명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을 대통령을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에 제2의 이재명을 찾아내서 또 집권을 시켜야 돼요. 그리고 또 이재명을 찾아내야 돼요. 계속해서 이재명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재명을 끊임없이 복제해내야 돼요. 그래서 함께 가는 세상으로 계속 릴레이를 해나가야 됩니다. 그 길을 방법을 알려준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자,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을 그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게 바로 국민주권 민주주의, 당원 민주주의입니다. 이게 이재명의 정치 사상이에요. 그죠? 지금 제 철학을 제가 설명드린 거고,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으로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든다. 이게 이재명의 정치 철학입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의 정치 사상은 뭐냐? 국민주권 민주주의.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다. 당원 민주주의. 당의 주인은 당원이다. 이것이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책이 나오죠. 국가 청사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정책이 나옵니다. 국가 청사진은 뭡니까? 기본사회로 가자. 대동사회로 가자. 그리고 그걸 실현하기 위한 정책들 많이 있죠. 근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기본소득. 기본소득을 통해서 대동사회로 가는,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가는 작은 징검다리를 놓자라는 겁니다. 이 메시지. 드디어 이재명의 정치가 완성된 거예요. 이재명의 politics가 나온 겁니다. 이재명 politics가 완성됐다. 여기서 이제 이재명 nomics도 나오겠죠. 이제는 저는 이재명이 아까 정치 자영업자 얘기를 하다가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정치인이 아니라 이제는 지도자로서 성장을 하는 순간이다. 이제 대한민국의 정치 지도자가 됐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멘토가 된 거예요. 사상가가 된 겁니다. 이제서야 이런 정치인이 나온 거예요. 이제서야. 이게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야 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대통령이 될 거야. 나는 대통령이 돼가지고 먹방해야지. 대통령이 돼가지고 디올백 선물 받아야지. 영부인이 될 거야, 나는. 대한민국의 역대로 저는 김대중 대통령과 그래서 더 가깝다고 봐요. 노무현 대통령은 철학은 있었지만 그 철학을 구체화할 만한 어떤 정책, 청사진 이런 게 사실 빈약했어요. 그래서 5년 동안 무항장하다 끝나버렸어. 정말 좋은 개혁의 기회를 잡았는데 국민의 힘으로 잡았는데 본인이 설계도가 없으니까 5년 동안 뭘 해야 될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김대중 전 대통령은 달랐죠. 인동초의 세월을 보내면서 끊임없이 자신의 정치 철학, 정치 노선, 자신의 정책을 가다듬었습니다. 대한민국 대권 후보 중에 유일하게 통일 청사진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김대중 대통령이에요. 다 아시다시피 DJ노믹스라는 것도 있었죠. 그 김대중의 정치, 경제, 김대중의 경제 철학을 통해서 우리가 IMF를 극복을 했습니다. 근데 김대중 대통령 이후로 이렇게 뚜렷한 자기 철학과 사상, 정책을 가지고 대권을 준비했던 대선 후보는 저는 없었다고 봐요. 문재인 대통령은 사실 뭐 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이재명 대표가 김대중 전 대통령과 가장 근접한 혹은 그것을 이미 뛰어넘은, 왜냐하면 김대중 대통령은 이재명 대표의 나이 때 자신의 철학과 정책을 이 정도 완성도를 완성을 못 시켰어요. 그래서 오늘 봉하마을에서 이 메시지, 뭐 어찌 보면 짧은 한 줄의 메시지지만 대한민국 정치사에 상당히 의미심장한 방명록에 저는 글을 남겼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것에 여러분들이 오늘의 의미를 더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